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전기기능사 문제 하나 같이 보면서요. 이 자기장이라는 사실 눈에 잘 안 보이는 세계를 좀 파헤쳐 볼까 합니다. 문제가 뭐 간단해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 이게 전기기기 성능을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원리가 숨어 있거든요. 문제는 이렇습니다. 비투자율, 그러니까 뮤 알이죠. 이게 일 인 환상 철심이 있는데 거기서 자장의 세기가 H A T M이었다. 근데 이 철심 재료를 비투자율이 십인 걸로 싹 바꾸면 자속 밀도 B 웨버 제곱미터는 어떻게 될까요? 이거예요. 보니까 선택지는 십분의 일로 줄어든다, 십 배 커진다, 뭐 오십 배, 백 배 커진다 이렇게 있네요. 근데 저희는 뭐 답만 찾는 게 아니라 왜 그 답이 나오는지 그 속을 좀 들여다보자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 이 문제가 사실 자기 현상에서 정말 기본적이면서도 또 아주 중요한 관계를 딱 짚고 있어요. 그러니까 자기장을 만드는 어떤 힘, H라고 하죠. 그리고 그 결과로 나타나는 자기력선의 빽빽한 정도, B. 그리고 이 둘 사이를 이어주는 재료 자체의 특성, 뮤, 이 관계거든요. 오늘 이것만 확실히 이해하셔도 음, 자기학의 큰 그림 잡는 데는 진짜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
좋습니다. 그럼 오늘 저희 분석 목표는 이걸로 하죠. 결국 재료가 결과를 바꾼다. 이 자기학의 통찰을 B, H, 뮤의 관계로 아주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
네. 일단 핵심 공식부터 딱 짚고 가야죠. B는 뮤 H. 다들 뭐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자속밀도 B는 자기 투자율 뮤랑 자장의 세기 H를 곱한 거다. 이 뜻이죠.
B는 뮤 H. 네. 근데 여기서 각 기호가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, 특히 그 뮤하고 문제에 나온 뮤 R, 비투자율. 이게 서로 어떤 관계인지 좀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. 좀 더 풀어주시죠.
아, 네네. 좋은 질문이세요. 그게 좀 헷갈릴 수 있죠. 하나씩 보면요. 우선 H, 자장의 세기. 이거는 말 그대로 자기장을 만들어내는 원인의 세기라고 보시면 돼요. 단위가 암페어 천 per 미터 에이티엠인데 뭐 예를 들어 코일에 전류를 흘린다거나 자석을 딱 갖다 놓으면 이 H가 생기는 거죠.
아, 원인. 네.
그리고 B, 자속 밀도. 이건 그 결과로 자기장이 얼마나 촘촘하게, 얼마나 밀도 있게 생겼냐를 나타내요. 단위 면적당 자기력선이 몇 개 지나가냐, 뭐 이런 개념이죠. 그래서 단위도 웨버 per 제곱미터, 더블유비엠 제곱이고요.
결과로서의 촘촘함, 더블유비엠 제곱 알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뮤, 자기 투자율. 바로 이게 재료의 특성인데요. 물질이 자기장에 얼마나 잘 반응하냐, 어, 그러니까 자기력선을 얼마나 잘 통과시키냐, 이걸 나타내는 값이에요. 뮤가 클수록 똑같은 H를 가해도 더 큰 B, 즉 더 촘촘한 자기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.
뭐랄까, 스펀지가 물을 잘 빨아들이는 것처럼 뮤는 물질이 자기력선을 얼마나 잘 끌어모으는지를 보여주는 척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.
아하, 그렇군요. 스펀지 비유 중요해요. 그럼 그 뮤랑 뮤알은요?
네, 바로 그 부분. 뮤와 뮤알의 관계는요. 뮤 equal 뮤 제로 뮤 R 이렇게 계산됩니다. 여기서 뮤 제로는 진공 상태일 때의 투자율이에요. 이건 그냥 딱 정해진 상수값이고요. 뮤 R이 바로 비투자율인데 이건 비율이에요. 진공 상태보다 몇 배나 투자율이 더 좋냐, 이걸 나타내는 상대적인 값인 거죠.
아, 상대적인 값.
네. 그래서 진공은 뮤 R이 일이고요. 문제에서처럼 뮤 R이 십인 물질은 진공보다 열 배 더 자기력선을 잘 통과시킨다, 잘 모은다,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.
아하, 이제 딱 연결이 되네요. 그럼 문제 상황을 다시 보면 H, 그러니까 자기장을 만드는 그 원인 자체는 그대로 둔 거고요. 자기장이 지나가는 길, 그 재료의 투자율 뮤 자체를 뮤알 일일 때보다 뮤알 십일 때 결과적으로 열 배로 키웠다. 이 말이 되는 거네요. 뮤알 일에서 뮤 투 이퀄 뮤 제로 십으로 바뀐 거니까요.
정확합니다. 바로 그거예요. 문제에서 자장의 세기 H는 일정하다고 했잖아요. 그럼 다시 B equal mu H 공식으로 돌아가서 처음 상태에 뮤 R의 일일 때 자속 밀도를 비원이라고 하면 비원은 뮤 원 H equal 뮤 제로 일 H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나중 상태에 뮤 R이 십일 때는 자속 밀도를 비투라고 하면 비투 equal 뮤 투 H equal 뮤 제로 십 H 이렇게 되고요.
네네.
그럼 이 두 식을 딱 비교해보면 어때요? H하고 뮤 제로는 똑같으니까 비투는 비원의 그냥 정확히 십 배가 되는 거죠. 식으로 봐도 뮤 제로 십 H 나누기 뮤 제로 일 H 하면 딱 십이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비투자율 뮤 R이 열 배 커지니까 전체 투자율 뮤도 열 배 커지고 그 결과 자속 밀도 B도 따라서 정확히 열 배 증가한다 이겁니다.
와, 진짜 명쾌하네요. 같은 H, 같은 노력을 들여도 어떤 재료, 즉 어떤 뮤 값을 가진 재료를 쓰느냐에 따라서 결과 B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정직하게 달라지는군요. 야, 자기장의 세계에서는 정말 재료 선택이 곧 성능이네요.
그렇습니다. 에이티엠이라는 그 원인에 대해서 더블유비 슬래시 엠 제곱이라는 결과가 얼마나 크게 나타날지 그걸 결정하는 핵심 열쇠가 바로 물질의 투자율 뮤라고 할 수 있죠.
비투자율이 높은 재료일수록 자기력선을 훨씬 더 효과적으로, 효율적으로 집중시키는 능력이 탁월한 셈입니다.
그래서 문제의 답은 뭐 당연히 십 배 커진다가 되는 거군요. 아, 이제 확실히 이해했습니다. 자, 오늘 저희가 전기기능사 문제 하나로 시작해서 B equal mu H라는 자기학의 기본 공식을 좀 깊게 파봤는데요. 핵심은 이거였죠. 자장의 세기 H가 일정하다면 물질의 자기적 특성, 즉 비투자율 mu R이 커지면 자속밀도 B도 거기에 딱 비례해서 증가한다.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이 원리가 그냥 시험 문제 풀 때만 쓰는 게 아니라 실제 우리 주변의 전기 기기들 설계할 때 아주 직접적으로 적용되는 중요한 개념이에요. 예를 들어 변압기나 모터 같은 거 만들 때 그 안에 들어가는 철심 코어, 재료로 왜 그냥 일반 쇠가 아니라 뭐 규소강판 같은 특수한 재료를 쓸까? 또 더 좋은 성능을 내려고 왜 자꾸 새로운 소재를 개발할까? 이게 다 이 투자율 뮤와 관련된 거거든요. 결국은 더 작은 크기로, 더 적은 손실로, 더 강력한 자기 효과를 얻어내려는 경쟁인 셈이죠.
그렇군요. 오늘 다룬 이 자기 투자율처럼 어쩌면 물질이 가진 또 다른 고유한 특성들, 뭐 유전율이라든지 도전율 같은 것들이 우리가 아직 잘 모르는 방식으로 전자기 현상이랑 상호작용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기술의 문을 열 수도 있지 않을까요? 그런 물질의 미시적인 성질 하나하나가 또 어떤 거시적인 기술 혁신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그런 가능성을 생각해보는 것도 참 흥미로운 지점인 것 같습니다.